초록색 레이저 말고 초록색 이게 날아가는 거 있잖아. 이게 블래스터인데 이게 좀 세요. 이게 무기 중에 제일 센데 사거리가 짧아. 얘는 반대로 레일건의 딱 반대예요. 어, 내가 리페어 안 돌리고 있었구나. 어, 드론 왜 이상한 거 때리고 있지? 조그만 애들, 얘네, 얘네 쓴 조그만 애들이니까 얘네부터 때려보고 하자. 얘도 아이템 비싼 거 떨 것 같으니까 아이템 회수해주고. 오, 육, 칠. 리페어 끄고, 그 다음은 얘. 얘도 잡아주고요. 걸레짝이 됐죠? 순식간에. 어? 에너지 빨아먹는 놈이네? 근데 별로 그렇게 세게 에너지 빨아먹는 놈이 아니야 보니까. 근데 에너지가 빨아먹는 놈이 네 마리가 나왔네요. 근데 에너지 빨아먹는 거면 그만큼 공격력이 없다는 뜻이니까. 저런 피브이피에서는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이제 디버프 날리는 디버프 특화 함선들이 있거든요. 상태 이상 거는 함선들이 있어요. 거기에 특화된 함선. 아, 이 게임 맞다. 힐러도 있고 막 그래요. 그냥 알피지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힐러도 있고 그래. 근데 명칭이 힐러가 아니고 원격, 수리, logistic 뭐 이런 거죠. 어, 깜짝이야. 쭉 왔네? <laughs> 폭주 이거 터지는 거 너무 지나치게 화려한 것 같은데. 사렙이에요, 사렙. 엄청 멋있는데? 음, 버프 준 애도 있고 다양해요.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여기서 캐리온 토큰이라는 걸 먹어야 되는데 건물 부셔야 나오나 그게? 일단 요거 미션은 끝났고요.
그 캐리온 토큰이라는 아이템 먹어야 되는데 안 나왔거든요? 이게 아마 이거 부셔야 나오나 보다. 저도 같이 폭죽쇼에 동참해주겠습니다. 근데 엄청 멋있는 폭죽 보여줄게. 오케이, 저도 폭죽쇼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하나, 둘, 셋, 넷. 폭죽 가요, 폭죽 가요. 삼, 사, 하나, 둘. <laughs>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저 친구가 쏘는 폭죽과 비교되지 않은 이게 진정한 폭죽입니다. 이게 바로 폭죽이죠. 이런, 이런 걸 폭죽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이게 바로 진정한 폭죽입니다. 터뜨릴 게 많아서 좋네. 저를 이길 순 없습니다. 저의 폭죽을 이길 수 없어요. 아니, 터뜨릴 거 많아요. 아직 열 개 넘게 있어. 더블 줌아웃하라고?
물음표.
거의 다 터뜨렸다. 끝. 다 터뜨렸어요, 이제. <laughs> 엄청 멋있는데? 끝이야, 다 터졌어. 어, 캐리온 나왔다. 오케이, 이게 목적이었거든요. 이거 캐리온 토큰. 저게 뭐냐면은 그 이따가 이따 미션에서 지름길 갈 수 있는 키 같은 거예요. 이거 이제 합쳐주고. 어! 어, 나 모르고 저 아이템에다 썼다. 괜찮아요. 저거 그냥 잡템일 거야.
이게 내가 회복한다고 에프 삼 눌렀는데 에프 삼 무기 내가 바꿔놔가지고 좀 전에. 그 다음에 갑시다. 도킹. 폭죽 저거 소모품이라는데 별로 안 비싸요. 막 엄청 비싼 템은 아니에요. 오케이, 다음 미션. 다음 미션은 어, 그렇게 막 엄청 복잡하진 않은데, 아, 지름길 타면은 되게 빨리 끝나는 미션이다 이거. 지름길 안 타면 오래 걸리는데 지름길 타면 엄청 빨리 끝나는 미션이야. 근데 방금 지름길 그거 코드 얻었거든요. 이거 캐리온 뭐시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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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지름길로 갈 수 있어요. 아, 전투 좀 전에 했는데 전투 다 끝나고 폭죽 쏜 거예요 제가 아까.
자다가 왔는데 왜 잔치하고 있는지 설명 좀 해줘.
Docking permission requested.
욘두 장례식 하고 있었어요. 욘두 장례식. 들어가서
Docking permission requested. Docking request accepted.
Docking request accept 했죠. 또 아이템 옮기고. 어, 다 옮기면 안 되죠 이거. 잠깐만 잠깐만. 캐리온 챙겨가고 지름길이니까 이거 세 개 챙겨가고 내가 쓴 아이템이에요. 오스메덴으로 갑니다. 우리 오스메덴. 건물 아니에요 여기 건물 안. 밖에서 볼 때보다 확실히 크죠? 확실히 커요 사실. 사차원 공간인가봐. 아무리 봐도 이 건물에 저런 공간은 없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이동합시다.
Warp drive.
전투하러 가고 있습니다. 에픽아크 뭐냐면 그냥 스토리 같은, 스토리 메인 미션 같은 건데, 근데 이게 삼 개월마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 보상이 막 엄청 좋고 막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뭔가 원래 이 부에서 목적이, 목적 하나를 자기가 다 정하는 건데, 저는 그냥 그걸 꾸준히 하는 걸 목적으로 정했어요. 삼 개월마다. 별 의미는 없어요 사실. <laughs> 할 거 없는 고인물들이 하는 거. 이게 스탠딩 친밀도 올려주는데, 친밀도 올리, 이거 아마 내가 이 부에서 친밀도 평균값으로 높은 사람 아마 랭커에 들걸? 그런 랭킹이 있으면 아마 난 분명히 랭커일 거야. 내 스스로 확신할 수 있어. 어딨지? 스탠딩 어딨더라? 내가 지금 스탠딩이 팔이 넘는 게 지금 세 개고, 아마 이거 두 개도 이제 팔 되거든요. 이번에 에픽아크 순회하면은 팔 넘는 거 다섯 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이스라엘이랑 이란이랑 팔레스타인이랑 이집트랑 사이 <laughs> 비유가 엄청 적절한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네. 아, 이거 지름길이거든요. 어디가 지름길이냐면은, 이게 어디가 지름길이지? 이쪽이 지름길이구나. 오케이.
이거요? 아니, 이건 스킨 아니에요. 이게 원래 본 색깔이고요. 이게 원래 본래 색이고, 아까 그 보라색에 황금색 그게 이게 스킨이에요. 요게 스킨. <laughs> 근데 스킨 없는 게 사실 더 멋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원래 색깔.
Warp drive active.
무지개색은 없습니다. 오케이, 이거 지금 지름길로 왔거든요. 이거 지름길에서 전투할 필요 없고요. 전투할 필요 없고 그냥 여기 캐리온 허브 저기 그냥 들이받으면 돼. 들이받으면 그냥 미션 깨죠. 이게 아마 스토리상 정찰인가 뭐 그럴 거예요 아마. 화물선도 있네 여기 화물선. 이게 엔피씨 적으로 화물선이 나오는 미션은 진짜 적은데 이거 안 싸워도 돼요 다. 그냥 저기 돌진해서 들이받으면 돼. 들이받는다고 뭐, 뭐 폭발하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어? 이거, 이거 이 돌덩어리도 막 이런 거 생겼네. 엘이디 같은 거 원래 없었는데 옛날엔. 태클 안 나올걸요? 여기서 아마? 별로 안 위험해 그 미션. 들이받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접근하면 돼요. 근처 접근. 날 쏘기 시작하지만 이십 킬로미터만 더 뛰어가면 됩니다. 배경 여기가 이거 초록색 링같이 생겼잖아요. 이렇게 보면 링이잖아요, 링? 이게 아, 이거 이름 뭐더라? 아우터 링 아닌데 이거 이름 뭐더라? 무슨 링이더라 이거? 일단 미션 깨졌습니다. 튈게요. 그러니까 이게 성운이 지역에 따라 바뀌어요. 근데 저 성운 딱 가운데 들어갈 수 있어. 저 성운 가운데 들어간 지역이 있거든요? 그러면 배경에 거기서 배경 보면은 이 초록색이 이렇게 사방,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쭉 기어져 있어요. 되게 멋있어. 저기 지명 뭐더라 이름? 저기가 아, 클라우드 링 여기다 여기다. 클라우드 링 여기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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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은 요 지역 가면은 배경이 이 초록색 이 안에 들어가는 거야 가운데. 그래서 이 초록색 이 라인이 이렇게 쭉 이어져 있어요. 삼백육십 도로. 되게 멋있어요. 이게 성운도 되게 멋있는 거 많아요. 여기 초록색도 저거 저 초록색도 아, 이거 볼 수 있는 방법 있다. 약간 간접적으로 보는 방법이 있어. 이거 여기 가서 여기 있는 행성 쇼 info, 아이모나 show info에서 여기서 행성 show info 한 다음에 여기서 view planet mode 하면은 들어갈 수 있거든요. 시점? 이걸로 볼 수 있다 생각해보니까. 어, 여기에요. 이게, 이게 거기 있는 성, 성운이거든요. 이거 보면 뒤에 배경 이렇게 돼 있어요. 뒤에 배경.
쭉 이어져 있죠. 그러니까 아까 링 안에요. 링 안에. 클라우드 링 안에. 저렇게 생겼어요.
Warp drive active.
사실 사실 이거 성운 맨눈으로 <laughs> 그렇게 따지면은 사실 이렇게 성운 맨눈으로 안 보여. 성운 사진들 다 밝게 엄청나게 노출 엄청 길게 해서 찍는 거예요. 맨눈으로 저렇게 안 보여. 이쪽에도 되게 멋있는 성운이 있어요. 이쪽에 기눈가가프라는, 어떻게 따지고 여기 기눈가가프라는 게 있거든요. 이름이 기눈가가프인데 이쪽에 이쪽쯤에 있는데 아마 여기 그레, 그레이트 와일드랜드 여기서 보면 보일 거야. 여기서 암호 행성이나 쇼인포에서 플래닛 모드. 어, 여기 뒤에 보이는 저거 맞나? 저거 아닌데. 아, 이거다 이거다. 뒤에 뒤에 보여요? 이거 이거 이거? 저게 기눈가가프라는 블랙홀이 터진 흔적이라는데 그냥 배경 설정이에요. 저것도 그냥 블랙홀이었다가 터져가지고 저렇게 모습이 바뀌었대요. 어, 인터스텔라, 인터스텔라 치면 가르강티아 같은 거야. 근데 인터스텔라처럼 갈 수는 없어요. 그냥 배경이야. 근데 이제 저게 설정상 여기 있거든요. 여기 여기. 갈 수 없는 지역 여기? 여기 있어가지고 여기서도 보이고 여기서도 보이고 여기서도 보이고 여기서도 보여요. 이쪽 위에서도 보여. 여기서 아마 더 가까이 보일 거야. 여기서 보면. 여기서 보면은 <laughs> 구구구 포장지. 여기서 보면은 어, 여기 더 가까이 보이네. 여기 뒤에 보여요? 어, 이것도 멋있어. 여기 뒤에 이거 이름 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약간 무슨 천사 같이 생겼어. 나는. 저것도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저게 여기서 보면 되게 크게 보여요. 여기 저게 저게 요쪽에 있거든요. 여기 여기쯤에 있거든. 요 안에. 그래서 여기 spire인가? 여기서 보면 되게 잘 보여요. Spire인가? 여기? 여기 맞나? 어, 여기서 보면 되게 크게 보여요. 뒤에 보여요? 행성 때문에 안 보여. 근데 행성이 정확하게 해서. 아, 이 행성은 물 행성이 아니고요. 스톰 행성인데 그래픽이 좀 물 같긴 한데 좀 이상한 것 같긴 한데 천둥 번개가 치는 행성이에요. 여기 보면 막 천둥 번개 쳐요. 보고 있으면. 보고 있으면 쳐. 잘 보면 쳐요. 잘 보면. 저 보여준 사이에 도착했네요.
Docking permission requested. Docking request accepted.
<laughs> 시공의 뭐야? 아, 이거 아니구나. 아, 깜짝이야. 얘가 아니지, 얘지? Complete mission, request mission, 스튜디오 원. 이거 드디어 좀 대규모 전투 미션인데 이거 깨고 그 다음에 전투 미션 하나 더 깨면 이거 끝나요. 완전히 하루 만에 다 깰 수 있겠다. 좀 지금 좀 시간 <laughs> 세 시 가까이 되긴 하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늘 완전히 끝내야지. 오늘 완전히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내 생각에 또 하는 것보다. 다음에 이동하자. 어, 연계 퀘스트인데 이게 한 이십 개 정도 있는데 지금 지금 세 개 남았어요. 근데 맨 마지막 그냥 보고 하는 거고, 지금 전투, 아, 깜짝이야. 전투 미션 두 개랑 전투 미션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사실상 맨 마지막 그냥 보고 하는 거야. 웜홀 탐사 방송 어떻게 해요? 지금 일단 폭죽 다른 거 사와서요. 다른 거 보여주세요. 다른 폭죽. 나 궁금해. 이거 새로 나온 폭죽 다른 거. 파란색이랑 초록색 폭죽도 있거든요. 저게 뭐지? 폭죽 어디, 어, 뭘로 써야 되지? 스페셜 에디션 페스티벌 이건가? 이거 같은데 여기서 미리 보기가 안 돼서 폭죽은 뭐가 새로 나온 건지 모르겠네. 눈도 있어요. 눈송이. 근데 별로 멋 없어 이거. 아, 메모리 없다고? 사실상 유료 게임인데 무료 게임이라고 막 광고하고 다녀가지고 다 낚여가지고 그것 때문에 평가 엄청 까였어. <laughs> 이 게임은 개발사도 사람들한 유저한테 scam을 칩니다. 어, 다른 경찰 있네. 경찰 보조. 아, 워프 시작했다. 아, 왜 사실상 유료냐면은 무료 제한이 되게 많아요. 무료 계정은 제한이 엄청 많아요. 이거 예를 들어서 아이템 보면은 여기 일단 노란색 테두리 쳐져 있는 거 있죠. 이거 노란색 테두리 쳐져 있는 거는 무료 계정 못 쓰고요. 근데 지금 이거 탄창이라서 별로 몇 개 없는데, 어, 여기서 노란색 테두리 나오나? 음, 배도 보면은 여기, 여기 노-, 노란색 이거, 이거 표시 보여요? 약간 오메가 표시? 요거, 요거, 이거? 요게 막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위로 올라가려면은 결제해야 되고, 위로 올라가면 결제해야 되고, 위로 올라가면 결제해야 되고. 그래도 좀 많이 나아진 거예요. 예전에 더 심했어. 잠깐만요. 일단 미션이 도, 돌아왔거든요. 이거 보더라? 어떻게 하는 거더라? 공략을 봐야겠다.
쇼타임이 아니고 스튜디오 원. 이거는 굉장히 강력한 엘리트 battleship이 다수 등장하니까 조심하라고 써있네. 시즈 모드에서 저격하라고 써있다. 시즈 모드하고 작은 애부터 나누고. 뭐야 이거. 오, 이쪽에도 있네? 잠깐만. 그룹이 두 개네? 어, 한 달에 한 뭐야 한 번에 뭐 십이 개월도 할 수 있고 육 개월도 할 수 있고 뭐 그래요. 한꺼번에 여러 개 하면 약간 더 싸고 막 그런 게 있어요. 무료 계정 미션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이게 한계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체험판 같은 거예요. 어느 정도 초반은 이제 무료로 하나 무료로 하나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하다가 막혀요. 한계점이 있어. 근데 예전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 저번 주까지만 해도 전함 못 탔거든요. 근데 좀 풀렸어요. 약간 더. 보통 전함을 타야지 좀 안정적으로 이제 돈벌이가 되거든요. 그 전까지는 돈벌이가, 돈벌이 하기 좀 힘들어. 그 전은. 근데 전함을 못하게 막혀 있었는데 지금 풀렸다고 들었는데 아마 저번 주에 풀렸을 거예요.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됐는지. 약간 이 게임은 어떤 스타일을 추천드리냐면은 어, 자기 스스로 뭔가 알아보고 약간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랑 죽어도, 죽어도 감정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감정이 없다기보다는 되게 털털하게 뭐 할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반대로, 반대로 할게요. 추천하지 않는 사람들의 스타일을 설명해 줄게요. 이 게임을 추천하지 않는 사람들의 스타일은 뭐냐면은 일단 액션감, 뭐 박진감 넘치는 액션감 뭐 이런 거. 죽으면 엄청 부들부들거리는 사람. 그리고 내가 가진 장비의 모든 걸 다 투자해야지, 투자해서 무조건 최고로 유지해야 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절대 이 게임 하면 안 됩니다. <laughs> 뭐지, 사이코패스 전용 게임이나. <laughs> 요약 정상인은 불가능. 어, 자기만의 목표를 가지고 하는 게 많은데 이게 게임 외적인 걸 수도 있어요. 나 같은 경우도 이제 위키 같은 거 운영하면서 나는 게임 그 자료 정리하고 뭐 이런 걸 더 좋아하거든요. 나는 사실 게임 플레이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제 게임의 목적이 될 수도 있고. 왜냐면은 이게 그 레벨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지 않아도 성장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게임 외적인 거를 해도 어쨌든 난 성장이 되는 거야. 아니 아니요. 이게 체력이 어떻게 되냐면은 위에가 쉴드고요, 밑에가 아머고 세 겹이에요. 맨 밑에가 본체. 근데 이제 본체는 체력이 없는 게 맞고요, 실제로. 근데 이게 보통 아머나 쉴드나 둘 중에 하나를 강화해요. 왜냐면 둘 다 강화하는 것보다 하나를 강화하는 게 더 효율이 좋거든요. 퍼센트로 올라가서. 근데 방금 내가 싸운 애들은 쉴드를 강화한 거야. 그래서 쉴드만 뚫으면 체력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내 함선 같은 경우는 쉴드가 오히려 엄청 약하고 쉴드가 장식이고 아머가 강, 아머가 탄탄한 거고요. 둘의 장단점은 뭐냐면 쉴드가 쉴드가 약간 회복 속도가 더 빨라. 그러니까 이거 아머는 누르면은 한 바퀴 돈 다음에 회복을 해요. 근데 쉴드는 누르면 회복을 하고 한 바퀴 돌아. 그러니까 아머는 쿨 타임 후 작용이고 쉴드는 일단 돈 다음에 쿨 타임이 돌아요.
그래서 반응하기가 더 빠르고, 그리고 쉴드는 이게 되게 빨리 돌아요. 되게 빨리 돌고 아머보다 좀 빨리 돌고 이게 조금 차. 근데 아머는 느리게 돌고 느리게 많이 차. 그래서 아머가 약간 반응이 더 느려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머가 용량이 더 커요. 그러니까 쉴드는 약간 반응하기 빠르게 좋고 아머는 탄탄하고 약간 느려. 오케이, 마지막 지역입니다. 저기 되게 많네요. 이거 좀 아파. 살짝 아픈데 버틸만 해요. 이게 다 railgun이거든. Railgun이 그게 railgun이 세지 않다고 했잖아요, 내가 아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저기 엄청 멀리 있는데 얘네들이 다 railgun이어서 한꺼번에 쏜단 말이에요. 일 점 사를 하기 때문에 데미지가 좀 아프게 들어오더라고요. 일단은 쏠게요. 좀 사거리도 안 닿네. 이 보면은 나도 쉴드가 있어요. 이거 주황색 보여요? 쉴드? 장식이야. 근데 거의 바로 빠져. 쉴드 없어졌죠 벌써? 순식간에 걸레같이 바뀌었네. 아머 탱킹의 단점은 이거예요. 그 <laughs> 항상 나의 걸레짝 같은 모습을 봐야 돼. 쉴드 탱킹은 이렇지 않거든요. 엄청 멋있게 쉴드 번쩍번쩍거리고 회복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 맨날 싸울 때 <laughs> 아머 탱킹은 맨날 이렇게 걸레짝 같은 모습 봐야 돼요. 아, 지금 좀 멀어서 멀어서 그래요. 지금 멀어서 지금 보면은 빗나가는 게 많죠. 지금 보면은 맞는 것보다 이게 멀면은 빗나가요. 지금 저기 너무 멀어서 그래 지금. 하지만 난 사거리가 되죠. 내 사거리가 몇이냐면은 구십일 킬로미터거든요. 이 사거리 개념이 어떻게 되냐면은 포로프랑 옵티머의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빨간색, 지금 마우스 올릴 때만 나오나? 이거 빨간색 원 보여요? 빨간색 원이 보면 두 개야. 안쪽에 있는 빨간색 원까지는 데미지 감소가 없고, 그다음 거기서부터 바깥 원까지가 데미지 감소가 있는 거예요. 이게 포로프가, 포로프랑 옵티머가 사실 그렇게 복잡한 게 아닌데, 이거 쓰리디 그 라이팅 다뤄본 사람은 이해 엄청 빨리 하는데, 어, 유효 사거리 최대 사거리라고 보시면 돼요. 저거 조명 이런 쪽 배워본 사람들은 아마 저거 알 거예요. 저 개념 뭔지. 얘네 다 잡고, 이게 목적이 뭐냐면 얘네 다 잡고, 이거 건물 있죠? 엄청 큰 건물. 이거 잡고, 근데 이거 때리다 보면 한 번 더 스폰이 돼요. 걔네 잡고, 이거 어쨌든 최종적으로 이거 잡으면 돼요. 이거 터트리는 게 목적이야. 이상하게 생긴 건물. 정말 이상하게 생겼죠? 아니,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거 뭐냐, 웃긴 게 뭐냐면 이거 건물 뒤집혀 있다? 그래서 광고판도 여기 거꾸로 나와. 다시 보면 거꾸로 뒤집혀 있어, 광고판.
이 station 웃긴 게 난 이 station이 디자인 제일 이상한 것 같아. 모든 station 중에. 여기가 입구거든요? 입구도 되게 이상하게 생겼어. 여기가 입구예요. 그냥 station 같은 건데, 근데 여기서는 그냥 그냥 이거 부수는, 그냥 파괴해야 되는 목적으로, 파괴해야 되는 그냥 object로 나온 거예요, 여기서. 아니, 갈란테 station 되게 멋있는 건 멋있는데 얘만 이상해. 얘만 이상하게 생겼어. 모델링도 엄청 대충 한 것 같아. 되게 이상하잖아. 이거 polygon 다 보이잖아요? 모델링도 이상해, 얘만 좀. 다른 거 멋있는 거 많아. 그 나 나 도시 같은 거 있고 되게 멋있던데 그런 건? 오, repair 끄니까 확, 확 다네 에너지. 물론 우주엔 위아래 개념이 없긴 하죠. 에이, 이거 폭죽 effect 별로다. 되게 어색하네 이거는 좀. 어색한데? 별론데? 생각보다 별론데? 어, 이거 아이템 먹는 거 아니구나. 보고 하면 되는구나.
Warp drive active.
Warp drive active. 이거 눈송인가? 지금 날리는 거? 다음 미션이 마지막 미션입니다. 다음 미션이 다음 미션이 좀 많이 어려운 미션이라서 아마 중간에 빤스런 할 수도 있어요. 빤스런 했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빤스런 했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막 이럴 수도 있어. 이거 위험하니까 쫓아오지 마요. 이거 좀 위험해. 이 미션 좀 위험해요. 발견할 수가 있어. 폭죽 저거 뭐에 맞아 터져요. 안 맞으면 계속, 안 맞으면 그냥 날라다, 허공에서 날라다니다 없어져요 그냥.
Warp drive active.
아, 그래요? 그냥 공중에서 터져요?